루시 플라티니의 모험이 시작될 거예요.
탐욕스러운 도둑들.
아껴둔 힘을 거예요.
감히 우릴 감시하느냐?
지배자의 힘이에요.
맞다.
루시 빙글이에요. 경로의 빙글!
수행막의
튕겨내요. 저에게 이걸로 물질이에요. 완전 세게 보였어요. 조용히 하세요.
불꽃을 피하려다 눈이 멀리라.
빠방!
벗어날 테니 벗어나 봐라. 태동.
무시무시할 거예요.
내 시야에 들어와
저에게 빙글 물질을 진짜 세게!
시여, 당신의 종을 보호하소서. 발화는 길게 저만의 순식간.
한입거리네요. 힘이 커져요. 잊지 않겠어요.
역시 가지 못했다.
당신과 함께했던 소중한 시간을
미약한 불씨 끝은 장대하리니.
진짜 세게!
이 영겁의 감옥에서
나쁜 아이들한테 벌을 주겠어요. 갈증이 솟아. 아껴둔 힘을 어디? 무시무시할 거예요. 너무 놀라지 마세요. 벌 받을 시간이에요. 완전 세게! 푸른! 당신으로 정했어요. 주동이요.
나노캐논 버스트 나노캐논
모두의 구원을. 어디? 저에게 이걸로 물질을 정하세요. 빙글! 준비하고. 너무 놀라지 마세요. 아껴둔 힘을 완전히 세게! 구원할 힘을! 힘의 노래예요.
말라.
돌아라! 한 입에 벌 받을 시간이에요. 비켜요! 천둥 같은 힘이에요. 환호가 들리나요? 한입거리네요. 진짜 세게! 이 정도는 돌아라! 한입거리네요. 저에게 구원할 힘을! 진짜 세게! 아껴둔 힘을 그 무엇도 두렵지 않아요.
나노베리아 흡혈귀의 진입.
어디? 진짜 세게! 몬스트르! 당신으로 정했어요!
데이터 회복 완료. 재부팅 시작.
루시 플라티니의 모험이 시작될 거예요. 더 많은 힘을 물결! 비켜요! 저에게 한 입에 씩씩하게 발사!
분쇄의 물결! 파도타기 간다! 저에게 구원할 힘을! 진짜 세게! 몬스트랑 당신으로 정했어요! 아플 테니 조심해요! 좀 더 깊숙이!
기도해요. 모두의 구원을.
저에게 힘이 커져요! 이걸로 반성하세요! 루시 보르타! 힘차게 날려드리죠! 화가! 지켜낼 의지를 아플 거예요! 한 입에 이 정도는 함성이 터져요! 빙글!
헛소리 하지 마, 임마.
분쇄의 물결! 완전 세게!
지켜나가겠어요. 우리가 만들어갈 내일을.
한입거리네요. 세게 힘을! 어디 저에게 구원할 힘을! 몬스트랑 지배자의 힘으로 정했어요! 한 입에
끝이라 생각지 마라.
<laughs> 루시 플라티니의 모험은 계속될 거예요.
오케이.
나쁜 아이들한테 벌을 주겠어요. 아플 거예요. 지켜낼 의지를! 빙글! 너무 놀라지 마세요. 발사! 한 입에 루시 아플 거예요. 진짜 여우부를 보여줄게요. 자, 어디? 씩씩하게 발사! 힘이 커져요. 불꽃. 너무 놀라지 마세요. 지켜보겠어. 무서운 괴물이랍니다. 완전 돌아라. 저에게 구원할 힘을.
뜨거울 거예요.
누군가가 구원받길. 제 희생으로 누군가가 구원받길.
한 명에게 도장 꽝꽝.
분쇄의 물결!
날 괴롭히지 마!
진짜 세게! 비켜요! 세팅! 씩씩하게 발사! 한입거리네요. 성공이에요. 이걸로 반성하세요.
위대한 주인님을 위해!
루시 한입
기도해요. 놀자! 모두의 구원을.
어디? 구원할 힘을 몬스트랑 당신으로 정했어요. 이걸로 반성하세요. 거리네요. 막아요. 비켜요. 저에게 지켜낼 의지거리네요. 강하다. 완전 세게! 지배자의 힘이에요. 한입거리네요. 이걸로 반성하세요.
아플 테니 조심해요.
느려요.
쓰레기를 빙글! 아플 거예요. 어디? 지켜낼 의지를 놀라지 마세요. 루시 힘이 커져요. 이 아이 모르겠어. 중이에요.
날 괴롭히지 마!
저에게 지켜낼 의지를. 이걸로 한 입에 지배자의 힘이에요. 한 입에 쏙! 진짜 세게!
파도타기 갑니다!
어디? 지켜낼 의지를.
환영의 불꽃을 위해! 고토들의 불꽃을 위해!
오세요, 아버님. 이 그릇이 넘치도록.
한입거리네요. 아플 거예요. 무시무시할 거예요. 한입거리네요. 한입에 함성이 퍼져요. 지배자의 힘이에요. 한입거리네요. 실컷 외쳤나요? 몬스트르! 당신으로 정했어요. 지켜낼 의지를 거리네요. 진짜 세게!
준비하고
쏘세요! 분쇄 진정하세요! 비켜요! 아껴둔 힘을 이 환호가 들리나요? 완전 세게! 꿰뚫을게요. 씩씩하게 발사! 성공이에요. 화가 저에게 천둥 같은 힘이에요. 진짜 세게!
안주를 마련해드리죠. 모두 다 휩쓸리기 전에요.
막아요! 구원할 힘이에요. 한 입에 이 환호가 들리나요?
넘실넘실! 강해져!
즐거워라. 이쯤에서 터뜨려볼까요?
아껴둔 힘, 천둥 같은 힘이에요. 루시 갈바를 시간이에요. 한 입에 꽉! 강하다! 구원할 힘을! 루시 거리네요.
경로의 힘!
여러분의 생존을 위해 의인이 사라진 대지에 저에게 유상을.
한 입에 루시 구원할 힘을 반성하세요. 자, 어디 한입거리네요. 벌 받을 시간이에요. 지켜보겠어. 그렇지! 진짜 세게! 천둥 같은 힘이에요. 꿰뚫을게요. 경로의 힘! 한 입에 완전 세게! 빙글! 몬스트를 당신으로 정했어요. 의지를! 이 아이 무시무시할 거예요. 경로의 힘! 한 입에 완전 세게! 씩씩하게 발사! 시원하게 가볼까요? 거예요. 무시무시할 거예요. 어디 한입거리네요. 루시 지켜낼 의지를! 분쇄의 물결! 완전 세게! 저의 각오예요. 제 의지를 공격이에요. 완전 입에 지배자의 힘이에요. 작별이네요. 비켜요! 경로의 무시무시할 거예요. 파도 타기 갑니다. 한 입에 진짜 한입거리네요. 너무 놀라지 마세요. 버틸게요.
의인이 사라진 대지에 저에게 유상을.
구원할 힘을 루시 도르도 어지러워.
바랄게요. 모두의 구원을.
분쇄의 물결! 진짜 세게! 벌 받을 시간이에요. 자, 무시무시할 거예요. 아플 거예요. 막아요. 지지 않아요. 어디 저에게 의지를 완전 입에
의인이 사라진 대지에 저에게 유상을.
분쇄의 물결! 루시 도르 이걸로 반성하세요. 완전 힘차게 날려드리죠. 한 입에 지지 않아요. 아플 거예요. 한 입에 완전 입에 뉘우치세요. 한 입에 완전 세게! 저에게 구원할 힘이에요. 분쇄의 물결! 너무 놀라지 마세요. 완전 세게! 지배자의 힘이에요. 완전 입에 무시무시할 거예요. 한입거리네요. 어디?
한입거리네요. 분쇄의 물결! 천둥 같은 힘이에요. 진짜 어디? 강하다!
전생의 창조 아직 기억하고 계시죠?
힘이 커져요. 벌 받을 시간이에요. 몬스트르! 당신으로 정했어요. 루시 볼파워!
이 귀엽죠?
아, 비켜요! 무시무시할 거예요. 너무 놀라진 마세요. 벌 받을 시간이에요. 루시 볼파워! 이 아이의 힘 거예요. 폭이에요. 전 괴물이랍니다. 무시무시할 거예요. 진짜
기도해요. 찬란한 빛을.
지편을 울지 마세요. 완전히 세게요. 분쇄의 물결 힘차게 날려버리죠. 완전 세게. 함성이 터져요. 실컷 경로의 힘 비켜요. 너무 놀라진 마세요. 진짜 세게요. 어디? 완전 저에게 지편의 의지를 씩씩하게 발사! 한 입에 쏙! 완전 제 의지의 폭격이에요. 저에게 아플 거예요. 힘의 노래예요. 완전 세게!
바랄게요. 찬란한 빛을.
몬스트르! 당신을 정했어요. 한입거리네요. 진짜 세게! 지편의 의지를 놀라지 마세요. 벌 받을 시간이에요. 완전 세게! 어디? 천둥 같은 힘이에요. 진짜 세게! 분쇄의 물결! 성공이에요! 이걸로 의지를 정하세요.
하신 철저.
이 정도는
이대로 끝낼 건 아니죠? 조금만 더, 더 즐겨봐요.
경로의 힘 무시무시할 거예요. 루시 포르타워!
바랄게요. 모두의 구원을.
강하다! 한입거리네요. 무시무시할 거예요. 완전 세게! 머리 조심해요. 한입거리네요. 씩씩하게 발사!
이대로 끝낼 건 자, 조금만 더 즐겨봐요.
아, 신세의 물결! 제 의지의 폭격이에요! 구원할 힘을 진짜 세게! 진정하세요! 무시무시할 거예요! 지켜낼 의지! 무서운 괴물이랍니다! 강하다!
이대로 끝낼 건 아니죠? 조금만 더 즐겨봐요.
한 입에 쏙! 비켜요! 저에게 지켜낼 의지를! 진짜 세게! 힘이 커져요! 경로의 힘! 저에게 구원할 힘을 완전 세게! 구멍 날걸요?
이대로 끝낼 건 아니죠?
경로의 힘!
조금만 더 즐겨봐요.
비켜요! 한 입에 너무 놀라지 마세요. 한 입에 파워! 아, 함성이 터져요. 한입거리네요. 아, 진짜 한입거리네요. 지켜낼 의지를.
기도해요. 모두의 구원을.
경로의 힘! 한입거리네요.
이대로 끝낼 건 아니죠? 조금만 더 즐겨봐요.
환호가 한입거리네요. 벌 받을 시간이에요. 강하다! 어디 아껴둔 힘을 저에게 구원할 힘을! 한 입에 진짜 세게! 이야! 구멍 날걸요?
이대로 끝낼 건 아니죠?
무서운 괴물이랍니다.
조금만 더 즐겨봐요.
막아요! 지켜낼 의지를! 넘실! 아플 거예요. 제 의지의 폭격이에요. 한입거리네요. 씩씩하게 발사! 완전 세게!
다 이루어졌네요. 이것으로 전부.
루시 플라티니의 모험은 계속될 거예요.